안녕하십니까. 영암군 생활체육 지도자 테니스 전공 박주영입니다. 지금부터는 임팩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임팩트는 아주 간단합니다. 라켓면, 공을, 공과 라켓이 맞았을 때를 임팩트라고 하는데, 그 임팩트 순간에 라켓 면이 하늘로 가면 당연히 우리 단순하게 생각을 해서 맞, 맞으면 하, 공이 하늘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. 바닥이 너무 밑을 보고 있다면 밑으로 내려간다고 표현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헤드가 먼저, 먼저 나온다 그러면 맞았을 때 각도상의 방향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. 또한 뒤에서 맞으면 공이 음, 지금 제가 본, 제가 왼손잡이인데 왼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고 표현이 되는 겁니다. 그 임팩트를 반드시 맞추는, 맞춰, 반드시 맞춰야 돼 하지만은 공을 방향을 내가 결정을 할 때 머릿속으로 인식을 해서 라켓 헤드 끝을 좀 더 먼저 나올 것이냐 아니면 조금 더 뒤에서 맞춰서 방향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그거에 대한 시범을 보이겠습니다. 첫 번째로 라켓 면이 하늘을 보고 있다면 공이 하늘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내 공이 자꾸 하늘로 간다고 생각하셨을 때는 라켓 면을 조금 더 덮어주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로는 공의 방향, 즉 제가 보고 있는 오른쪽으로 간다 보내고 싶을 때는 여기 헤드를 조금 더 먼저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. 이 헤드가 그래도 공의 바깥쪽, 바깥쪽 부분을 맞춰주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로는 공이 타점이 좀 뒤로 가버리고 그랬을 때는 공의 방향성이 이쪽으로, 제가 보고 있는 왼쪽으로 갈 수밖에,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. 그런데 단순히 또 하나 라켓 면이 덮어졌을 때 왜 밑으로 가지 않는 공이 제가 보고 있는 오른쪽 방향으로 공을 보내고 싶을 때 또 하나의 요령은 약간 헤드 끝과 손목을 이용하여서 방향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이 헤드 끝이 먼저 나면서 돌, 돌아감으로 인해서 더 큰 각도를 줄 수 있으며 공의 회전을 더 줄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제가 본 왼쪽 좌측으로 보내고 싶을 때는 손목을 거의 쓰지 않고 그냥 밀어친다고 생각하시면 공의 방향을 스트레이트나 공의 방향을 더 잡을 수 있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암군 생활체육 지도자 테니스 전공 박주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